자, 네, 안녕하십니까. 택견입니다. 자, 오늘은 달빛조각사 이제 장비 강화를 좀 해야 되는데, 강화하는 영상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이거 전설 투구를 하나 먹었는데, 아직 강화는 하다가 못했어요. 저번에 골드가 좀 모자라고, 저 골드도 많이 모으고, 강화 주문서도 좀 많이 모아서 한번 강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방어구 강화 주문서가 27개가 있고, 축이 이제 11개가 있고, 일단은 한 7강까지는 일반 주문서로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초장부터 밑장빼기냐? <laughs> 자, 바로 다시. 자, 올라가자. 자, 7강까지만 올라갈게, 7강. 한없이 떨어지네, 떨어질 때. 이렇다고 하더라고. 한없이 떨어진다고. 원래 7강까지는 그냥 갈 수 있어요, 이게. <laughs> 자, 이거 뭐야, 이거. 너무한데, 이거? 잠깐만. 이게 그냥 일반 주문서가, 자, 이제 축 주문서랑 일반 주문서의 차이가 뭐냐면, 어딨냐, 주문서. 축은 이제 1에서 3? 1에서 3이 올라가고, 일반 주문서는 1이 올라가는 거지, 1이. 1이 올라갑니다, 일반 주문서는. 아, 이거 안 되냐, <laughs> 씨. 1강 내려갔어요, 지금. 다시. 아, 16개? 7강까지만 가자, 일단. 아, 좀 뜨면 되니까 되네요, 또. 자, 한번 마지막, 마지막. 그렇지, 7강 올라갔고, 바로 빼고, 이거 바로 가야 돼, 이런 건. 원래, 아이씨. 바로 가야 된다고. 자, 6강. 다시 한번. 8강. 바로 7강. 한 번 더. 6강에서는 5강. <laughs> 잘못 눌렀다. 자, 다시 일반으로 갈게요. 야, 이거 다 털리겠는데, 이거? 일단, 아, 어렵네, 강화. 주문서가 많지가 않아요, 지금. 여기서 한번 축으로 바꾸고, 축에서 8강까지 올리고, 축을 한 번 더 써서 8강까지 올리고, 여기서 일반으로 7강 올리고, 여기서 바로 10강 가는 거지. 바로 10강 가는 거야. 바로. 야, 씨. 자, 마지막, 마지막. 아우, 씨. 이거 다 쓸게요, 그냥. 아. 정신없게 팍팍, 팍팍 올라와야 돼. 일단 8강까지만 갈게요. 아. 야, 강화 진짜 어렵네. 이거 다 써갖고 그냥 3강 올렸습니다. 3강. 아, 8강이 최고였나? 9강 못 갔었나? 아, 돈도 없는데, 지금. 아, 자, <laughs> 그러면. 자, 무기 강화 갈게요, 무기. 무기는 현재 축이 하나고, 그냥 일반이 36개가 있으니까, 일반으로, 한 9강까지 올리고, 일반으로 9강까지 가자. 3에서 떨어지냐, 이씨. <laughs> 적당히 해야지, 이씨. 일반으로 9까지 갈게요. 7에서 축 쓸게요. 7에서 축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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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8까지만 갈게요, 그러면. 9까지는 일반으로는 좀 힘드니까. 야, 뭐지, 이게 자비가 없구나, 강화가. 이번 될 것 같다. 아, 골드가 또 부족해. 야, 더럽다, 더러워, 진짜, 씨. 자, 여기서 또 받으면 또 골드가 생기잖아. 한 번 강화에 얼마죠? 4만원이죠? 7강까지만 올릴게요. 7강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항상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데 7강까지만 올릴게요. 7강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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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자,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 강화는, 자, 무기 7강, 방어구 8강. 어우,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. 현재 그리고 장갑이 완전 쓰레기인데 장갑 좀 바꿔야 되는데, 아, 거래소에 뭐 팔렸나? 아, 그 전설까지 또 하나 먹었는데 이게 팔리질 않으니 뭘, 이게 뭔 소용이야 이게. <laughs> 아무튼 전설 마법 모자 하나 먹었습니다. 자, 어우, 막 13강 밑에 뜨셨네, 건담님.
야, 이게 정말 그 10강의 문턱을 넘는 게 진짜 힘드네요. 자, 그럼 오늘 아쉽지만, 강화는 오늘 지은망이네요, 지은망. 자, 아쉽지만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조금만 더 모아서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. 다시 돌아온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빠잉. 아, 강화 진짜 안되네. 아, 씨, 강화 왜 이렇게 안 돼? 씨.